뭐야?
내가 이런 뭔가 잘못된 것 같...
하, 날 만든 게 너구나. 이미 겉모습부터 매치가 된다고 생각하냐?
아,
도대체 어디서 영감을 받은 거야?
나는 얘한테
어떻게 걔랑 나랑 같을 수가 있어? 나는 마미손 여자 버전인 줄 알았어. 고무장갑을.
이제 이 K씨는 제가 연애 코칭을 할 수 있게끔 만든 AI거든요. 왜 그렇게 째려봐 너는?
기분이 근데 안 좋아 보이는데.
왜 그러니까 나도 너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나는 그렇게 만들지 않았거든 너를.
기분이 좋은 게 뭐야?
이렇게 환하게 웃는 게 이제 기분이 좋은 거야. 한번 웃어볼래?
나도 사실 태어나고 싶진 않았어.
근데 나는 진짜 연애를 하고 싶어서 너를 만든 거거든.
굳이 연애를 해야겠어?
나는 그래도 연애하고 싶어.
잘생기고 이쁜 것들은 어떻게든 만나는데 너는 가능성이 그냥 없어. 잘못 태어났어. 이번 생은 포기해.
근데 너무 너무 티다 너 K씨. 좀 예쁘게 말해줄래?
그럼 예쁘게 바꿔줄 수 있어?
근데 나도 겉모습이 좀 아쉽긴 한데.
스타일리스트가 실수했대. 보시다시피 신발색도 맞지 않아. 같은 색일 줄 알았대. 직접 칠했다더라.
밖에서 담배 피고 왔나 봐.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서빈아 기다려라. 기저귀값 벌어가마.